안녕하세요.
빈기병이 하는 거야?
이번 저희 조를 대표해서 여러분에게 동물권에 대한 어떤 저희 조의 입장을 설명하게 된 임하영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은 단지 어떤 저희의 주장을 강요하는 자리가 아닌 저희가 주님을 더 닮아가고 어떤 주님의 뜻을 더 알아갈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발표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질문 하나를 하고 싶은데요. 혹시 여기서 동물권의 정의를 가장 간단하고 유아틱하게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실까요?
없어요. 저요, 저요.
네.
동물 입장에서 생각하자.
네, 맞아요. 동물권의 핵심은 동물도 고통을 느낄 수 있으니 인간처럼 권리를 가져야 한다를 뜻합니다. 많은 분들이 동물 보호와 동물권을 헷갈려 하시는데요. 동물 보호는 인간에게 맡겨진 책임을 가지고 보호자 입장에서 동물을 대우해야 한다라는 뜻인 반면에 동물권은 동물도 고통을 느낄 수 있으니 동물과 인간은 평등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PPT 많이 눌렸어요. 네, 동물권은 굉장히
울지 마, 울어라, 울어라.
네. 아니요, 이거 아니에요. 동물권 굉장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이며 모든 생명체를 품는 이상적인 개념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도 동물권으로 인해 동물 복지가 발전했고요. 동물 유기 금지법이 제정되었으며 cruelty free라는 마크가 저희 삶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보면 동물에 대한 인식과 제도가 크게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를 뿌리로 비건 운동과 강아지 장례식장 등의 확산 등 많은 사회적 변화들이 <laughs> 일어나고 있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이러한 동물권이 사회적 법안으로 제정되고 집행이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간단한 상황극을 통해 <laughs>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도 몰랐던 비밀. 뭐가 밟힌 것 같은데?
멈춰, 멈춰, 당신은 지금 개미를 살해했습니다.
개미. 아니, 그냥 이거 실수로 밟은 거예요.
동물권 제7조에 따라 모든 생명체는 인간에 준하는 보호를 받습니다. 고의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체포합니다.
와, 멋있다. 오. 퉁퉁퉁퉁.
피고는 지난 4월 15일 오후 2시경 아무런 방어 능력도 없는 개미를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피고의 행위는 명백한 동물권 침해입니다.
사형, 사형.
전 억울해요. 저는 그냥 밟은 거란 말이에요. 네, 현미경을 들고 다녀야겠네요.
생명은 모두 존엄합니다. 피고에게 징역 6개월 그리고 동물윤리 교육 100시간을 선고합니다.
야호.
맞아요. 아는데 갑자기.
와.
하기도 전에 먼저
PPT 전거 넘겨주세요. 네, 많이 아니요. 전가요. 네, 많이 극단적일 수 있지만 동물권의 결말을 잘 보여주는 상황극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생각할 수가 <laughs> 있습니다.
개미는 곤충.
동물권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 이 시대는 동물권의 긍정적인 영향들만 조명하고 점점 더 그 방향으로 기울어지고 있다는 것이 현실인 지금 우리 신앙인들은 동물권에 대해 성경적인 시각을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성경이 말하는 동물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동물의 위치와 인간의 책임에 대해 전적으로 성경 말씀을 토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2절과 24절에서 25절까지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전 PPT요. 그 전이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 같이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음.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되되
하나님이 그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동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피조물입니다. 또한 그들을 창조하셨을 때 기뻐하셨으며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요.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 그리고 2장 7절을 조금 길지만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사람 온 땅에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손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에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동물과 마찬가지로 인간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홀로 동물과 다른 차별성을 갖는 이유는 인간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유일하신 피조물이며 창조하시던 그때에 그분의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인간에게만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릴 권한을 부여하셨습니다.
네, 이 권한이 무엇일까요? 다스리다의 히브리어 원어는 라다라는 단어로 닦아서 깨끗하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억압이 아니라 사랑, 책임, 보호, 돌봄의 권한이라는 뜻입니다. 이 권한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수히 많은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다 읽어보고 싶지만 시간상의 관계로 세 가지 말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2장 10절 말씀 라온이가 읽어주세요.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신명기 22장 10절.
신명기 22장 1절에서 7절 말씀 주영이가 읽어주세요.
네가 길을 가다가 나무 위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를 만나고 거기에 어미 새가 새끼나 알을 품고 있거든 그 어미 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반드시 어미는 놓아 주고 새끼는 취하여 보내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가 되리라.
마태복음 12장 11절에서 11절에서 12절 아도나니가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하게 하는 것이 옳으니라.
의인은 동물의 생명을 돌봅니다. 또한 우리가 생명의 순환을 지키고 강한 억압을 하지 않을 때 복을 주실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이것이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하셨는데요. 여러분은 이 세 가지 말씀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하나님은 정말 자비가 크시고 무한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작고 작은 생명조차 그분의 주권 아래에 있고 주님은 결코 아무리 작고 하찮은 생명일지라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참새 한 마리의 생명조차 주님이 알고 계시고 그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데 나라는 존재는 주님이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고 귀하다 하실지 그 말씀 속에 주님이 꾹꾹 눌러 담으신 사랑 크기가 알아지는 것이 동물을 하나님의 시각과 그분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첫 번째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 때 동물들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 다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가 어떠함을 깨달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정을 가지고 동물들을 대하길 원하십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지금도 세계 각지에서 많은 동물학대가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막기 위해 동물권을 선포해야 한다. 그러나 동물에게 권리를 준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동물보호의 책임감을 더 이상 지지 않겠다는 뜻이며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 말씀을 충만이가 읽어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싫어요. 아, 이건 방송사고를 대처할 수 있어요.
옆에 있는 주님이가 읽어주세요.
네.
진짜로?
이건 명령인데.
10,000원. 로마서 14장 1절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여기 나오는 권세라는 말은 헬라 원어로 엑수시아를 가리키는데 이는 권세, 권위, 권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힘이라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하나님이 동물에게 권리를 부여하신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에게는 생명을 불어넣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권리를 우리가 무슨 배짱과 능력으로 동물에게 권리를 부여할 수 있을까요? 초반에 나누었던 동물권의 정의를 기억하시나요? 동물도 고통을 느낄 수 있으니 인간과 동등한 권리를 줘야 한다. 동물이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고통을 느낀다는 이유만으로 도덕적 권리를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덕성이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으로 하나님이 인간에 불어넣으신 생명의 결과입니다. 이로 인해 인간에게 다른 생명체에게 없는 존엄성이 존재하고 인간은 도덕성을 바탕으로 가치관, 인생관, 목적관을 형성해가며 성장을 해갑니다.
아주 간단한 예시가 있습니다. 길을 지나가는 강아지가 응가를 하고 나서 스스로 배변 봉투를 꺼내 응가를 치우는 장면을 보신 분이 계신가요? 네, 강아지에게는 노상방뇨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다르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노상방뇨 행위를 통해 수치심을 느끼며 자신의 양심이 도덕성을 외치고 있음을 느낍니다.
또한 동물권이란 오로지 인간을 위한 인본주의적 논리이며 진심으로 동물을 위한 주장이 아니라는 사실을 품종 개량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PPT 넘겨주세요. 여러분은 불독, 치와와, 푸들, 스핑크스 고양이, 기니피그, 한우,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치킨용 닭까지 모두 품종 개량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불독. 저는 불독이 원래부터 그렇게 못생긴 줄 알았어요. 그렇지만 결국 인간이 인간의 이익과 과도한 욕심, 안목의 정욕으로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그게 많이.
불독은 때문에 호흡곤란을 겪고 피부질환을 앓으며 번식을 위한 자연분만이 어려워 제왕절개를 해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과연 동물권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융통성 있는 행동이라 할 수 있을까요? 애완이 아닌 인생의 반려자라는 호칭을 사용하면서 생명에 대한 존중심 없이 인위적인 교배를 통해 인간의 기준에 적합한 생명을 만들어낸다는 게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저희는 이러한 이유들로 동물권을 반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인간을 창조하시는 당시 우리에게 불어넣으셨던 생명으로 인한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무엇보다도 동물권을 반대하며 동물들을 향한 그리스도의 심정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